어디에서? 나 키를 많이 못 먹겠더라. 수호 밥 먹으러
이게 원래 그래요.
봄봄봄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아니, 나 깜짝 놀랐어. 어? 나 아무 생각 없이 그거 들고 왔었거든, 그냥.
하얀색도 없어? 진짜? 하얀색은 없어?
아니, 뭐 하나는 있었고.
넣었다가 그 두 개 넣고 나니까 이불까지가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청바지 통에 있고.
그래가지고 가져가지고 딱 꺼냈는데
<clears throat>
없는 거야, 청바지가. 어? 내가 떨어뜨렸나? 아닌데.
와, 머리 진짜 많이 자랐다.
내가 그대로 들고 왔는데.
머리가 많이 자랐습니다.
그게 민석이 양주였지? 저 추가 불러가지고 내가 야, 이거 써 그냥 써 그랬더니.
지금
그래가지고
뭐하고 있었니? 늦었지만 잠시 나올래. 너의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있어. 친구들 만나서 오랜만에 술을 좀 했는데 자꾸만 성준짱. 머리가 진짜 딱 밤토리 같죠? 낄낄낄.
성준이 형 때문에 얼굴 한번 더 봐야겠다. 자, 형 나 머리 많이 자랐어.
동생 생각해. 개인적으로
뭐 이렇습니다.
내가 이런 목표가
요즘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뭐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그냥. 주순이 형. 당신을 사랑한다 했잖아요. 안 들려요. 왜 못 들은 척해요. 당신을 바라보는 내 눈빛 알잖아요. <clears throat> 안 보여요. 난 언제나 그랬어. 당신만 쭉 바라봤어. 넌 언제 그랬냐 역정을 내겠지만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당초 모르겠어서 이렇게 저렇게 꾸며보느라 우스운 꼴이지 <clears throat> 아, 노래를 진짜 너무 오랜만에 부르니까 힘들긴 하네요. 뭐 어디 악보가 되게 많다. <clears throat> 뭐를 불러드릴 수 있을까요? 잠시만요. 근데 <clears throat> 구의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? 한번 봅시다. <clears throat> 당신을 사랑한다 했잖아요. 안 들려요. 왜 못 들은 척해요. 당신을 바라보는 내 눈빛 알잖아요. 안 보여요. 왜 못 본 척하냐고요. 난 언제나 그랬어. 당신만 쭉 바라봤어. 넌 언제 그랬냐 역정을 내겠지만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당최 모르겠어서 이렇게 저렇게 꾸며보느라 우스운 꼴이지만 사랑받고 싶어요. 더 많이 많이 love you.
루즈한 그 말도 너에게는 평생.
우리나라 음악도 보면은 그 아나운서들이 있었어요.
피아노가 많이 늘었다고요? 저 지금 거의
찾아가지고 충격을 했는데
피아노 5개월 만에 치는 것 같은데
초등학교
그냥 막 치는 겁니다.
우리나라에서 죽었다고 죽은
최근에 NBA 결승전 보셨습니까? 2세트까지는 봤는데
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전부터
뭔가 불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는 노래가 많이 없네요.
그래서 한 3, 4년 있다가 근데
어쩌면 해피엔딩은 진짜 제가 하고 싶은데
근데 본인은
악보가 없어요.
그 마빈 벤치의 뜻을 본다면 나아가라 나아가라.
<clears throat> 형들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분들, 형들 나 여기 진실을 외칩니다. 간청드리고 연민에 호소하오. 늦기 전에 세상을 돌아봐. 형들 돈 많고 많이 배우신 분들 봐요. 하늘의 벌이 두렵지 않나. 슬픔으로 가득 찬 거리 풍경. 뭐 이런 게 있네요. 뭐 불러드리고 싶은데 불러드릴 게 없네요. <clears throat>
인간에 관련된 한참
시험 공부 안 하고
허용
보고 있다고요? <clears throat> 시험 공부하세요.
내가
시험 공부하셔야 돼요. 어머니!
아니 그게 뭐냐면
이 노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
아, 스릴미는 괜찮습니다.
차를 누워가지고 따라가.
나의 사랑이 멀어지네. 나의 어제는 사라지네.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처럼 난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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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머물지 못하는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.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 걸 네가 알아줘줬으면 좋을 텐데. 얼마 전 만난 남자 얘기 오늘만 해도 벌써 몇 번째니. 그에게 전화가 또 왔었다며 조금은 얼굴을 붉히는 넌 집에 돌아오는 길은 포근한 달빛마저 슬퍼 보여. 마음이 아파 나를 위로해줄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 걸 네가 알아줬으면 좋을 텐데. 근데 진짜 저도 제 머리가 적응이 안 돼서요. 좀 쉽지 않네요.
아니, 이렇게 천천히 하냐. 대화 나누고 이렇게 물어보게 되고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루 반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웠죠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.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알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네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거. 다시 널 다시 널 만날 수 있길. 자, 이런 노래가 있어요.
이건 우리하고
얼마나
음.
이게 제가 부를 수 없는 노래들이 참 많아요. 너 너만 게 하고 싶어. 뭐야? 어그먼트가 뭐였지? 아, 부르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요. <clears throat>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되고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. 너의 행동에 설레어하고 뒤척이다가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. 위험해, 위험해. 아니, 형은 너무 본인만을 생각해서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닌가. 엄마가 부르네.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난 돌아서도 온통 너인걸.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 당신의 목소리는 나를 놀라게 했다. 오호, 그렇군.
내가 자기한테 보냈잖아.
Focus the camera on your face. 아휴, 부끄러워서 안 돼. 자, 여러분 행복하시고. 이제 노래방 가서 한번 제대로 불러보려고요. 사실 어제 불렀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만 모르겠니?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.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. 널 정말 사랑해. 눈물이 날 만큼 원하고 있어. 정말로 몰랐니? 가끔 전화해 장난치듯 주말엔 뭐 할 거냐며 너의 관심 끌던 나를. 그리고 한 번씩 누나 주려 샀는데 너 그냥 준다고 생색낸 선물도 너 때문에 산 거야. 이맘 모르겠니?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
그냥 친구가 하는 건데.
안녕히 계시고 안녕. 이제 갈게요. 안녕.
아니, 뭐.